네, 요즘 대중문화계에서는 아버지가 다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영화, 예능, 다양한 영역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다루고 있는데요. 대중문화에 담긴 아버지의 모습, 하재근 문화평론가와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요즘 뭐 아버지 코드가 다시 인기라고 하는데 어디서 그런 모습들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겁니까?
예. 먼저 영화계부터 말씀드리면 외국 실사 영화로는 사상 최초로 천만 관객을 돌파했던 인터스텔라도 아버지가 주제인 영화였고, 그리고 주인공이 아버지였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얼마 전에 한국 영화로도 천만 관객 돌파했던 국제시장도 아버지가 주인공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개봉하고 있는 허삼관이라는 영화도 아버지가 주인공이고, 테이큰 쓰리라는 영화도 아버지가 주인공이고, 거의 극장가의 주역입니다, 지금 아버지가.
아, 예. 네. 네. 예. 그쵸, 테이큰은. 네네.
그리고 드라마 쪽에서도 얼마 전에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국민 드라마 반열에 오른 가족끼리 왜 이래가 바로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시한부 인생, 그 시한부를 선고를 받으면서 자식들이 아버지 때문에 주말마다 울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런 게 지금 시청률 일 위고 전체.
네.
그리고 월화 드라마 펀치에서도 아버지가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삼촌, 저 장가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허삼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예능에서는
원하시면
예, 예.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든가 아빠 어디가 이렇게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육아 예능이
만두를 좀 대접해도 될까요?
예.
어머니가 아이들을 어떻게 이렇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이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이런 설정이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대중문화계 전반에 걸쳐서 아버지 코드가 지금 거의 지금 핵심 인기의 어떤 주류로 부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음. 예. 이 얘기들을 좀 종합해 보면 조금 전에 얘기하셨던 그 예능 프로의 제목 말 그대로 슈퍼맨이 돌아왔다.
예. 네.
아버지를 거의 슈퍼맨처럼 <laughs> 지금 그려지는 것 같은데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인기를 받게 되는 어떤 이유 좀 따로 있나요?
네. 예. 어, 요즘에 세상이 굉장히 각박하고 불황이고 여러 가지로 힘든 거죠.
예.
이렇게 세상이 힘들 때는 사람들이 어, 가장 원초적으로 나를 절대적으로 지켜주고 어, 품어주는 품을 그리워하게 되는데, 그 품이라는 게 바로 가족입니다.
네. 아. 예. 네.
가족 안으로 들어가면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가-, 짝 이렇게 구분을, 경쟁을 시켜가지고 구분을 시켜서 너는 승자, 뭐 너는 패자, 너는 이제부터 미생, 뭐 너는 인턴, 비정규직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
음. 예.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다 절, 절대적으로 적어도 가족 안에서만큼은 소중한 존재라고 받아들여지는 거죠.
이해와 사랑 그런 게.
아, 그러한, 어, 가족의 특징이 있는데, 바로 그러한 가족을 사회의 거센 파도, 그 울타리, 거센, 거센 파도로부터 지켜주는 울타리의 역할을 아버지가 한다고 일단은 이제 보기 때문에 아버지의 역할이 이런 불황기일수록 더 이제 재조명이 되는 거고, 그리고 불황기에 사람들이 이제 밖에 나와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힘든 겁니다.
네. 예. 네. 음. 예. 음. 예.
그때 이제, 어, 다시 또 아버지가 떠오르는 거죠.
음.
아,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힘든 세상에서 돈을 벌어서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렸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의 위상이 불황일수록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한마디로 이제 아버지의 넓은 어깨가 좀 그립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 좀 어머니와 아버지를 좀 놓고 보면 어머니는 상대적으로 좀 뭔가 포근하고 좀 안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버지는 왠지 좀 엄격하기도 하고 좀 뭐 다가가기 어머니보다 좀 어려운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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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요? 뭐 어머니의 인기가 좀 떨어졌다고 볼 수 있나요? 왜 이렇게 아버지가 다시 부각이 되는 걸까요?
예. 어머니의 인기가 뭐 어머니는 예나 지금이나 뭐 절대적인 존재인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과거보다는 조금 어머니의 인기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아.
어, 그 이유는 이십일 세기 접어들면서 어머니가 가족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따뜻하게 다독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 이 아이들을 막 경쟁으로 내모는 역할.
예. 네. 예. 예.
주로 이제 어머니가 요즘에 이 가족에서 아이의 입시를 위한 프로젝트 매니저다, 이런 말을 지금 듣고 있고, 그리고 엄친아라는 신조어가 등장을 했는데 엄친아가 바로 엄마 친구 아들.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나 아이를 닥달을 하는 겁니다. 내 친구 아이는 뭣도 잘하고 뭣도 잘하고 뭣도 잘하는데 너는 왜 이 모양이니? 이런 식으로 막 아이를 이렇게 막 다그치고, 그리고 어머니가 아이를 뭐 어느 학원 가라 어느 학원 가라 이렇게 막 다그칠 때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언제 저한테 시집 오실 거예요? 삼강이 아들 일락이 말이야. 점점 하숙민 닮아가는 거 같지 않아?
네.
아버지는 옆에서 애들은 다 놀면서 크는 거지 막 이런 식으로 또 한마디씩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다 보니까 어머니의 이미지가 옛날보다 조금 무서운 이미지로 바뀌면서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가족의 따뜻한 품을 그리워하다 보니까 어머니보다는 아버지를 더 떠올리는 그런 현상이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느낌이 있죠. 예. 네네. 음. 네. 네. 결국은 과거에 어떤 우리가 그렸던 아버지의 모습이 좀 최근에 좀 달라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예.
아버지와 어머니의 위상이 옛날에는 엄부자모라고 해서 아버지는 엄하고 어, 어머니는 자, 자상하다 이런 식이었는데 이게 조금 바뀌면서 어, 요즘에는 프렌디, 플레디라는 신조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네. 예. 예. 네.
그게 이제 어, 친구 같은 아빠, 놀아주는 아빠라는 뜻인데 이런 식으로 아버지의 이미지, 아버지의 위상이 바뀌기 시작하게 된 시점이 바로 어, 구십 년대 중반경에 사상 최초의 한류 드라마가 됐던 사랑이 뭐길래에서 이순재 씨, 대발이 아버지.
네. 예. 네. 예, 그렇죠.
그 대발이 아버지가 당시에 굉장히 아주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아주 엄한 아버지 역할로 등장을 하였으나 마지막에 가면 김혜자 씨가 이제 반란을 부인 그 어머니 역할이 김혜자 씨였는데 김혜자 씨가 갑자기 막 가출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반란을 일으키면서 그때부터 그 이 엄한 아버지의 어떤 권위가 허물어지기 시작하는 역할을 아, 이 대발이 아버지부터 보여줬었는데 그 이후로 이십여 년이 지나면서 아버지의 권위보다는 이제는 가족의, 가족 내에서 굉장히 자상하게 에, 아이들을 챙기는 이런 역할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게다가 요즘 들어서 아버지가 육아에 참여할수록 아이의 사회성과 창의성과 지능이 더 좋아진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아버지가 더욱더 아이들과 함께 캠핑이라도 한 번 더 가려고 하고 이런 식의 이제 이미지가 되면서 아버지가 더 따뜻한 존재가 되고 있는데, 문제는 아버지가 여전히 밖에서는 힘들게 일을 해야 되는데 주말에 와서는 아이들과 놀아주면서 따뜻한 아버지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아버지의 스트레스는 더 커진다.
음, 그랬습니다. 예. 네. 그랬죠. 예. 예. 네네. 예. 음. 네. 네. 음. 그렇죠. 예. 음. 네. 음. 예. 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뭐 조금 전에 해주신 얘기를 보면 이제 뭐 최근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만 뭐 스칸디데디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정말 육아, 어렸을 때부터 모든 면들을 함께 하면서 아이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예.
그럼에도 이제 이 아버지들이 좀 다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좀 우리가 좀 많이 좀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